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경산 이노베이션 아카데미에서 대협력팀장을 맡고 있는 김창욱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사십이 경산 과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간단히 영상으로나마 어, 이런 설명의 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십이 경산에 대해서 어, 궁금하신 분들은 본 영상을 이용하시면 어, 좀 더 도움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바로 어, 설명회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오늘 안내드릴 순서는 어, 먼저 경산 사십이 경산의 개요, 그리고 인재상, 그리고 저희 사십이 경산의 교육 운영상의 어떤 특징, 그리고 선발 과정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경산 이노베이션 아카데미는 어, 우수한 소프트웨어 전문가를 육성하고 또 이를 통하여 지역의 경쟁력을 강화하자는 취지에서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및 경산시에서 출자하여 만든 교육운영 전문 재단입니다. 그래서 저희 재단에서는 어떻게 하면 우수한 소프트웨어 전문가를 육성할 것인가에 대해서 검토를 하였고, 결과 어, 전 세계적으로 이미 그 성과가 확인되었고, 또 많은 우수한 소프트웨어 전문가를 육성했는 프랑스의 Ecole 사십이 과정을 저희가 도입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십이 경산 과정도 Ecole 사십이와 마찬가지로 어, 자기주도적 학습, 그리고 어떤 동료 간의 어떤 협업을 통한 학습, 이런 걸 강조하는 교육 시스템입니다. 다만 또 우리나라의 어떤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또 지역 대학이라든지 지역에 있는 핵심 기업들, 또 뭐 수도권에 있는 대기업들, 그리고 글로벌 기업들, 이런 기업들과 또 연계를 하여 보다 교육을 내실화에 저희가 노력을 하였고, 특히 현장 중심의 프로젝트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저희 사십이 경산에서 추구하고 있는 인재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사십이 경산은 단순히 코딩만을 가리키는 그런 과정이 아니고 실제, 어, 소프트웨어 개발의 전반을 관통할 수 있는 과정입니다. 즉 저희가 기획 단계부터 또 요구사항 분석, 또 이를 바탕으로 한 설계, 그럼 코딩, 그리고 코드 리뷰, 그 다음에 뭐 또 연계, 또 테스트, 이 전반적인 걸 할 수 있는 실제, 어, 산업 현장과 마찬가지로 저희가 진행됩니다. 그런 과정에서 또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또 토론의 방식으로 해서 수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이 과정을 수료하시게 되면은, 어, 컴퓨팅 사고력을 기반으로 한 어떤 생각의, 다양한 생각의 틀과 또 다양한 아이디어를 가지신 창의성이 넘치는 그런 인재로 다시 태어나실 것입니다. 특히 저희 과정은 어, 개인별로 주어진 어떤 과제를 계속 풀어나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또 이 문제 해결 능력이라든지 특히 비판적 사고 배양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 다음은 또 저희 과정은 뭐 여기 지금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도 비전공자도 많으실 거고, 또 실제 저희 과정을 과거를 봤을 때 비전공자의 또 수료 확률, 수료 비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비전공자들에게 또 소프트웨어에 대한 전문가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상당한 어떤 노력들이 필요할 것이고, 특히 기존에 전공하신 분들도 어, 최장 이 년까지 계속 과제들을 어떤 문제를 깨어나가면서 발전해 나가기 때문에 어떤 마찬가지로 열정과 어떤 학문적 탐구심을 가지고 하는 그런 새로운 도전의 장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또 도전 정신도 충분히 배양될 것이라 믿습니다. 그리고 제 가장 주, 어, 저희가 좀 특색이 있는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동료들과 협업을 통한 현장과 마찬가지였던 그런 교육 방식이기 때문에 어떤 지속적인 소통, 그리고 상호간의 공감, 협업, 이런 어떤 콜라보레이션이 아마 여러분들 이 과정에서 상당히 많은 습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과정을 하시다 보면 저희가 뭐 과정이 분야가 많지 않습니까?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뭐 웹 개발이든지 앱이든지 아니면 뭐 에이아이든지 빅데이터 뭐 다양한 분야들이 있습니다. 스마트 시티든. 그러면 이제 본인이 이제 학습해 나가면서 본인에 맞는 적성에 맞는 분야로 아마 나가실 것이고, 그럼 그러면서 본인의 전문성을 어, 또 습득하시면서 또 다른 분야의 전문가 내지는 다른 분야의 기술들과 같이 융합해서 또 프로젝트를 진행하실 수 있기 때문에 또 convergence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어, 융합 능력이 상당히 배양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이제 실제 이 과정을 하시게 되면은 어, 소프트웨어 전반적인 관통하는 또 architect 즉 개발자이면서 또 요즘 시대에 원하고 또 기업에서 원하고 있는 파이브 씨를 장착한 그러한 우수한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여러분이 거듭날 수 있다고 저희가 믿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저희 교육 운영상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가장 특징적인 삼무원칙으로서 저희는 뭐 교수나 강사 이런 강의 방식이 아니고 그 다음에 또 교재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평등한 교육을 위해서 저희가 별도의 교육비를 저희가 뭐 받고 이렇지는 않고, 또 일정한 어, 조건을 수료하신 분들에게 매달 백만 원씩 교육 지원금을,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과정이 개방형 과정입니다. 어, 저희는 선발할 때 어, 뭐 신청, 교육 신청자들의 어떤 학업 성적이라든지 학위, 경력은 저희가 불문하고 오로지 어, 얼마나 이 과정에서 노력할 것인가 어떤 그런 열정이라든지 또 학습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가 그런 의지, 그리고 또 현재의 어떤 그런 발전 가능성 있는 능력들을 저희가 중심으로 해서 선발하게 됩니다. 또 저희 과정을 수료하였다 해서 별도 학위증은 없지만 아마 여러분들이 최장 이 년까지 하셔가지고 여기서 겪게 되는 그런 경험들, 그를 통해 여러분이 배양되는 능력들, 그런 것들이 아마 여러분들이 창업에 나가고 취업에 나갔을 때 아마 큰 도움이 될 것이고, 수료생들 대부분 뭐 취업하고 이런 데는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에게 또 새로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 어, 그리고 저희 이제 교육과정 가장 특징적인 게 이제 peer to peer 학습입니다. 저희는 뭐 강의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동료들과 서로 협업해서 어, 보다 자기주도적 학습을 하시게 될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 좀 소극적이신 분들도 이 과정에 들어오시면 어, 뭐 좀 더 따라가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본인이 바뀌어서 좀 더 주도적이고 적극적인 성향의 사람으로 거듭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어, 여러분들이 같이 이렇게 오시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비전공자 비율도 뭐 반 정도 되고 또 전공자분도 있고, 그러면 처음에 전공자분이 좀 실력이 나으시면 또 비전공자들에게 또 자기가 아는 그 지식을 공유해 주시고, 또 좀 부족하신 분은 뭐 자기 부족을 인정하고 또 그런 부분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좀 내보다 선행 학습자라든지 아는 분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서로 그런 과정에서 상호 코칭을 하면서 상호 다 성장하는 그런 교육 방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어, 자발적으로 뭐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질의응답을 해서 그래서 해서 계속 교육이 진행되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하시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더 적극적인 그리고 자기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개발자의 모습으로 아마 여러분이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다음은 저희가 이제 프로젝트 기반으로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업의 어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지역의 핵심 기업들 아니면 대기업들, 글로벌 기업들과 연계해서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때문에 다른 어떤 과정들보다는 현장 중심의 프로젝트가 될 것이라고 저희가 믿고 있습니다. 특히 내용 안에서도 저희가 뭐 소, 소스 코드 버전 관리라든지 또 동료 상환의 평가를 통해서 실무 방식으로 저희가 진행됩니다. 어, 상, 동료 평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게 있으신데, 동료 평가라는 게 마찬가지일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과제를 했을 때 뭐 실력이 좋으신 분도 있고 좀 부족하신 분이 있는데, 그러면 잘하시는 분이 부족한 분에게 자기 지식을 공유해야, 그래서 그걸 공유하지 않았을 때는 동료 평가에서 그런 공유도가 떨어지면 그 부분의 어떤 평가가 점수가 낮아서 암만 실력 좋은 분들도 탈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런 걸 인식하셔가지고 같이 협업하는 방식의 교육을 계속 진행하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그래서 저희가 또 이러한 프로젝트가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저희 교육장을 이십사 시간 개방하고 또 매일 개방해가고 연중무휴로 여러분이 프로젝트를 진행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교육생 선발 과정입니다.
어, 선발 과정은 크게 보면 신청 단계, 선발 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 어, 신청 단계는 오로지 본인의 자율에 의해서 어떤 저희 재단과 어떤 재단의 일정하고 상관없이 순수한 본인 일정에 따라서 하실 수 있습니다. 즉 이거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본인이 원할 때 온라인 신청해서 테스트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걸 하시고 싶으신 분은 뭐 뒤에 또 안내 드리겠지만 사십이 경산이라고 해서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지원하기를 클릭하시면 제 본인이 이제 온라인 신청을 하셔서 가지고 온라인 테스트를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온라인 신청 단계에서는 뭐 이메일이라든지 간단한 자기 정보를 넣어서 회원 가입하시면 되고, 테스트까지 가시면 테스트는 이제 시간이 좀 소요됩니다. 두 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 요게 이제 기억력과 논리력 테스트를 하는데 뭐 난이도가 높다면 높을 수도 있고, 뭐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좀 진지하게 하시면 아마 많은 분들이 이거 패스를 하실 겁니다. 그래서 두 시간이라는 점을 고려하셔가지고 두 시간 동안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여건에서 온라인 신청하셔가지고 온라인 테스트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과정에서 특별히 이게 뭐 기존의 소프트웨어를 알아야 된다 이런 건 전혀 아닙니다. 소프트웨어 상관없이 본인이 오로지 비전공자분이라도 그렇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참여하시면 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선발 단계입니다. 어, 선발 단계는 이제 저희 재단의 일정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재단의 일정에 맞춰서 선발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일 년 내도록 하는 건 아니고 저희가 뭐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저희 재단의 어떤 사정에 일정에 맞춰서 저희가 진행합니다. 그래서 이제 온라인 테스트 하신 분들은 이제 본인 확인을 위한 체크인 미팅을 진행하는데 저희가 지금 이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시월 달부터 해서 십일월 중순까지 해서 계속 체크 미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걸 지금 진행하는 이유는 저희가 이제 뭐 십일월 말 십이월 달에 저희 일 개월 집중 과정 그리고 내년 일, 이월 경에 또 본 과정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현재 체크 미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능하시면 뭐 요번 기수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은 빨리 온라인 테스트 하셔가지고 체크 미팅을 하시면 됩니다. 체크 미팅은 매주 수요일 날 저희가 진행되고, 또 체크 미팅은 또 신청을 하셔야 되는데 요건 또 매주 수요일 날 오후 네 시 사십이 분 열리는데 그때부터 선착순으로 신청하시면 되기 때문에 좀 시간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또 미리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체크 미팅은 별도로 그래 어려운 과정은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냥 단순히 일정을 저희 재단에 언제 오겠다고 이렇게 일정을 잡으시면 본인이 어떤 신분증을 가지고 가셔가지고 본인이 본인 확인 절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신분증을 통한 본인 확인, 그리고 저희가 이제 다음에 있을 일 개월 집중 과정 및 본 과정에 대한 안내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요거는 그렇게 뭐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체크 미팅까지 하신 분들은 이제 저희가 뭐 십일월 말이나 십이월 달에 지금 예정하고 있는 어 일 개월 집중 과정에 이제 지원하시면 됩니다. 요것도 선착순인데 요것도 빨리 시-, 신청하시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요거 하시고 요걸 통과하신 분들은 이제 사십이 본과정에 들어오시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 일 개월 집중 과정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요거를 이제 프랑스어로 piscine이라 그러는데, 그게 이제 수영장입니다. 그래서 la piscine 과정이라 그러는데, 수영장에 가보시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풀이 있고 저쪽에서 이쪽으로 건너와야 되는데 그냥 교육생들을 풀에 다 던지는 겁니다. 던지면 여러분들이 수영 잘 하시는 분도 있고 좀 못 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게 쉽게 말을 바꾸면 뭐 전공자도 있고 비전공자도 있고, 기존에 언어를 좀 배우신 분도 있고 안 배우신 분도 있지만, 그런 분들이 다 들어가셔가지고 서로 동료들끼리 밀어주고 당겨주면서 허우적거리면서 다 같이 이쪽으로 넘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되는 과정이고요. 상당히 어렵지만 또 여러분의 노력에 의해서 또 다 넘어오실 수 있기 때문에 어, 한번 도전해 보실 만 하지 않을까 그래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실제 뭐 처음에 들어오실 때 언어를 알, 뭐 C 언어든 언어를 알아야 되는 건 아니고 C 언어의 가장 기초부터 가르쳐야 됩니다. 그래서 뭐 전공하신 분은 쉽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하지만 여러분들이 배우시다 보면 또 단계 올라가면 난이도 높아지기 때문에 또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 개월 집중 과정 같은 경우는 이제 C 언어 기반으로 셀, 터미널, 함수 같은 학습을 하시게 되고, 또 이제 주중에는 이제 개인 미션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 과정이 아까 일 개월인데 사 주이기 때문에 사 주 동안 진행되는데, 그 중에 주중에는 이제 개인별로 과제를 열 개씩 받으면 그 과제를 풀어나가는 그런 식이고, 또 계속 갈수록 난이도가 상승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금요일 오후가 되면 이제 개인별로 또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네, 최장 네 시간까지인데 이런 테스트를 하시게 되고, 어, 그 다음에 토요일, 일요일 같은 경우는 또 프로젝트를 하셔야 됩니다. 동료들끼리 뭐 적게는 두 명, 많게는 네 명, 서너 명 정도 같이 해서 또 프로젝트를 진행하셔야 되고, 그래서 사실 일 개월 집중 과정이 여러분들이 사 주 동안 주말도 없이 그냥 계속 한번 해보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온라인 테스트 같은 경우는 내가 어떤 개발자의 어떤 로 될 수 있는 어떤 두뇌 구조가 돼 있느냐, 논리적 구조가 돼 있느냐를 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일 개월 집중 과정은 어, 내가 개발자로서의 성향을 가지고 있느냐, 개발자의 성향이라는 게 사실은 상당한 어떤 끈기가 있는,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같이 아까 저희 과정처럼 소통을 해서 계속 동료들과 같이 그리고 협업해서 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러한 어떤 성향의 사람이냐, 그걸 확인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예전에 공부하시다 보면 혼자 공부하면 힘들지만 옆에 같이 친구들하고 같이 공부하다 보면 어 그러면 따라가실 수 있듯이, 이 일 개월 집중 과정 같은 경우도 본인이 어떤 의지와 그런 노력만 있고 끈기가 있다면 누구나 다 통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 내가 어떤 개발자로서 어떤 진짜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가, 그리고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과정을 하시고 나면 이제 사십이 본과정에 들어가시게 될 것입니다. 특히 지금 현재 저희가 계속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체크 미팅 진행 중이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지금 빨리 이제 온라인 신청하셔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다라고 권고드리겠습니다. 어, 다음 큐 앤 에이인데 기존에 받았던 큐 앤 에이 몇 가지 말씀드리면, 어, 이렇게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집이 멀면 어떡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대구대학교 안에 있다 보니까 학교에 이제 기숙사들을 저희가 확보해서 본인들이 뭐 집에서 출퇴근하시기 곤란하신 분들은 저희가 기숙사를 제공하시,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기숙사에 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교육에 참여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런 과정들을 하는 데 있어서 대면이냐 비대면이냐는 질문도 있는데 저희 과정은 다 대면입니다. 교육 시스템 자체가 프랑스 서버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요 장소에서만 저희가 교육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 대면 교육이고 또 실제 시간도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른 일과 병행해서 하시기는 상당히 힘듭니다. 어, 일 개월 집중 과정 같은 경우에는 뭐 통상적으로 적어도 하루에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이상씩은 여기 와서 동료들과 같이 어떻게 이렇게 계속 수행을 하셔야 되고, 본과정 같은 경우도 뭐 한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정말 부진하시고 그런 분들은 뭐 병행 조금 하실 수는 있겠지만 실제는 여기에 다 오롯이 본인의 어떤 시간을 이렇게 투자를 하셔야 된다. 그렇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 다음 또 궁금하신 점이 또 뭐 지원금에 대한 질문을 하시는데, 저희가 일정한 조건을, 뭐 시간적 조건이라든지 어떤 과제를 수행하는 그런 조건을 깨시면 매달 저희가 개인별로 뭐 백만 원씩 교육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또 이 과정이 또 이 년이라는 장기간인데 하시다가 중간에 뭐 개인적 사정으로 포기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어려워서 블랙홀에 빠져가지고 본인이 쫓겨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쫓겨났다 하더라도 뭐 정상적으로 지급된 이 교육비에 대해서 저희가 환수하고 이런지는 않습니다. 단지 어 본인이 저희가 처음에 이제 지급 조건 자체를 본인이 뭐 숨기고 하신 분들은 환수하겠지만 정상적으로 교육을 받으시고 지, 지원금을 받으셨고 그런 분들이 부득이 나가시게 됐을 때 별도 환수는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교육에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뭐 이렇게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 홈페이지도 있고 또 인스타, 유튜브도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오셔가지고 저희 과정에 조금 더 뭐 한번 알아보시고 지원하시고 이렇게 하면 뭐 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 저희가 어 체크 미팅이 계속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온라인 테스트 하셔가지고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시간 또 이렇게 경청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희 사십이 경산 과정이 어, 여러분들이 어떤 소프트웨어 인재로 거듭나는 데 있어서 어떤 전환점이 될 수 있는, 또 여러분들에게 또 마중물이 될 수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저희가 믿기 때문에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건성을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